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오일 목요일 자동매매 요약. 금일 자동매매는 하락 마감했습니다. 개미는 공포에 질려 던졌고 고래는 그 물량을 소리 없이 집어삼켰습니다. 비트코인 구만 팔천 달러 고지전. 지금 시장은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거대한 주인이 바뀌는 손바뀜의 정점에 서 있습니다. 일월 들어 영 점 영일 개 미만을 보유한 소액 투자자들은 시장을 떠나고 있지만 열 개에서 일만 개를 보유한 진짜 고래들은 이 물량을 공격적으로 매집하고 있습니다. 이번 랠리가 무서운 이유는 선물 시장의 빚으로 올린 거품이 아니라 실제 현물 매수세가 바닥을 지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술적으로는 구만 사천 달러가 생명선이며 십만 달러라는 심리적 마지노선을 앞두고 강력한 저항대를 소화하는 중입니다. 미주리주에서는 비트코인을 공식 재무자산으로 편입하려는 법안이 통과되었고 트럼프는 이를 미중 패권 전쟁의 핵심 병기로 규정했습니다. 이더리움은 유통량의 삼십 퍼센트가 staking으로 잠기며 역대급 공급 부족 상태로 진입했습니다. 이제 비트코인은 은을 제치고 금의 자리를 넘보는 전 세계 자산 순위 팔 위의 괴물이 되었습니다. 시장의 탐욕지수는 육십일로 탐욕 단계를 가리키지만 에이아이의 기술적 지표는 극심한 공포와 강세 divergence가 충돌하는 혼돈 상태를 포착했습니다. 불확실성을 돌파하기보다는 현금 비중을 팔십구 점 육팔 퍼센트까지 극대화하며 자본 보존에 주력했습니다. 승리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승리할 수 있는 판이 깔릴 때까지 살아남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요 매매로는 칠리즈의 알에스아이 과열을 포착해 고점에서 전량 매도하여 수익을 확정지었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은 저점 지지를 확인하며 재진입하는 기민함을 보였습니다. 반면 하락 추세가 완연한 에테나와 딥북은 자본 보존을 위해 과감히 손절 처리했습니다. 무브는 현재 미실현 손실을 기록 중이나 일봉 상승 추세가 살아있어 원칙에 따라 보유 중입니다. 이러한 에이아이의 실시간 판단 근거는 지금 바로 공식 홈페이지 씨에이아이 점 샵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구독자 여러분이 직접 원하는 코인을 에이아이에게 무료로 그리고 아주 손쉽게 전문적인 분석을 요구할 수 있으니 이 강력한 기능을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아주 흥미로운 숫자를 목격했습니다. 시장의 탐욕지수는 육십 일까지 치솟았는데 왜 개인 투자자들의 지갑은 비워지고 고래들의 지갑만 두둑해지고 있을까요? 여러분의 현재 어떤 선택을 하고 계십니까? 지금까지 코인 먹는 에이아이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